잠은 여전히 잘 자지는 못한다. 자다 깨다 자다 깨다를 반복해서 그런지 깨어나도 개운치는 않은데 신기하게도 기계처럼 벌떡 일어나게 된다. 오전에는 보급품을 최종 보급받았다. 내 경우에는 하계 전투복 상의를 못 받아서 다시 받아야 했고 210번 훈련병의 보급도 점검을 해야 해서 귀찮았다. 얘는 하계 전투복 하의를 한 벌 더 받고 상의를 받지 않아 다시 받아오는데 애먹었다. 점심은 배식 소대라서 배식을 하게 되었다. 난 토마토 배식 담당이라 꿀인 줄 알았는데 하다보니 이것도 상당히 귀찮았던 것 같다. 물론 다른 청소나 식기세척 분대보다는 훨 나은 것 같다. 의류대에 모든 보급품을 꾸겨 넣었는데 안 들어갈 것 같은데도 꾸역꾸역 넣으니까 들어가긴 했다. 다른 조교께 혼이 나서 김 조교님이 처음으로 대노하셨다. 운이 좋게도 1, 2분대만 걸려서 살았다. 같은 소대지만 다른 소대 같은 느낌이다. 내일은 입소식이라 그런지 조교님들이 점점 FM으로 변하고 있다는 게 느껴진다. 슬슬 내가 생각하는 조교님들의 모습이 보이는 것 같다. 오전에 용사관에서 백신을 접종받았다. 파상풍 외에 3종을 맞았는데 맞을 때는 안 아프다가 맞고 나니 슬슬 아프다가 왼쪽 어깨가 아예 부었다. 왼쪽에 두 방, 오른쪽에 한 방을 맞았는데 연달아 주사를 맞는 것이 좀 특이했다. 그 후에는 간호장교님이 약간의 의무실 소개와 PPT를 더불어 진행했다. 김 장교님이었나? 성함은 기억이 안 나지만 무려 의자에서 다리를 꼬게 해줌과 더불어 자도 된다는 특권을 주셨다. 근데 꼭 이럴 때만 잠이 안 오더라. 그 이후에는 개인 총기를 지급받았다. 내 총기 번호는 551550이었던 걸로 기억한다. 사격장은 예상외로 소대 생활관에서 가깝다. 생활관에 있으면 마치 폭죽을 쏘는 것 마냥 가까이서 들린다. 저녁을 먹고 조교님이 전투복을 입는 법을 알려주셨다. 생각보다 복잡했는데 이걸 5분 내로 하라니 가능할지가 의문이다. 전투화도 불편하고 전투복은 핏이 살지도 않고 베레모는 작은 것 같다. 급하게 전투복을 탈의하고 생활복으로 환복한 뒤 청소를 했다. 시간은 안 가지만 점점 동기들과 웃고 떠드는 시간이 늘어서 살만하다.
책 읽어주는 남자 새벽눈이 들려드리는 오늘의 이야기는 다소 딱딱하고 따분한 제 훈련소에서 3일차 일기 내용이었습니다. 저는 6사단 신병교육대를 나왔는데 당시 주변에서 군대에 대한 정보를 알려줄 사람이 없었던 터라 정말 아무것도 안 들고 입소한 기억이 나네요. 입대한 5월 27일과 수료식을 한 날을 제외하고는 하루도 빠짐없이 일기를 작성한 만큼 나름 애정을 가지고 작성했습니다. 훈련을 받느라 피곤하고 밤에는 무조건 자야 하는 체계라 일기 쓰기가 힘들었기에 잠깐씩 비는 시간을 이용해 작성했던 것 같습니다. 최대한 원문을 그대로 옮겨 적으려 했으나 당시 급하게 쓰다 보니 내용이 매끄럽지 않다거나 실제 성함을 적기가 어렵다 보니 약간씩만 수정했습니다. 이날은 초도보급품이 나온 날 같네요. 많은 양의 옷과 그걸 어떻게든 담아내는 의류대의 장난 아닌 흡입력에 놀라웠던 하루 같습니다. 이때까지만 해도 저는 의류대가 군장인 줄 알았어요. 군장이 다른 거라는 걸 알게 된 건 좀 시간이 흘러야겠네요. 생각보다 무거운 K2에 놀랐고 이게 고작 3kg밖에 안 나간다는 교관의 말에 더 놀랐던 것 같습니다. 세상에서 제일 무거운 3kg라고 하면 틀린 말이 아니라 생각합니다. 밖에서는 정말 가볍게 들리는 3kg 덤벨이랑 이 소총의 무게가 같다는 게 믿기지가 않더라고요. 입대한 지 3일, 군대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그 날의 생생한 이야기였습니다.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라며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책 읽어주는 남자 새벽눈이었습니다.